안녕하세요, 이혜성입니다. 지금부터 레이븐 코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전일 비트코인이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은 가운데 레이븐 코인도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반감기 도래와 투자 심리 개선으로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냉정하게 접근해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100% 먹을 수 있는 거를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70K 상단에서 지지받지 못하고 급락한 상황인데요. 현 라인에서 반등하지 못할 경우 추가 하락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신중하면서도 유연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면서 대응해야 하겠는데요. 그럼 레이븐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레이븐코인은 자산을 블록체인 내에 기록하여 상호간 효율적으로 전송할 수 있도록 설계된 레이어 1 프로젝트입니다. 이를 통해 레이븐은 누구나 쉽게 채굴에 참여할 수 있고 탈중앙화된 채굴 방식과 함께 P2P 자산 전송에 최적화된 환경을 만들고자 합니다. 레이븐코인은 레이븐 네트워크의 네이티브 토큰으로 네트워크 수수료 및 채굴 보상 등에 사용됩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게코에서 레이븐코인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한 달간의 흐름만 보면 매우 강한 슈팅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후 비트코인이 밀리면서 동반 하락세로 접어들고 말았습니다. 만약 비트코인이 현재 라인에서 버티지 못하고 하락할 경우에는 레이븐코인 역시 동반 하락할 가능성도 적지 않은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가 되겠고, 이뿐만 아니라 이런 반감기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기 위해 차트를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자, 차트를 봤을 때는 상당히 큰 위기가 아닐 수가 없는데요. 이 라인을 이탈할 경우에는 장대 양봉 구간을 모두 다 반납할 수도 있는 하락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고점에서 이렇게 물려있는 분들은 이 라인 이탈할 경우에 반드시 손절가 짧게 잡고 정리한 다음 다시 한번 지지 구간에서 재진입 타점을 노리거나 좀 더 강한 흐름을 보일 수 있는 종목으로 갈아타야 되겠는데요. 다만 희망스러운 점은 밑꼬리를 달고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전일 나왔던 과대 낙폭을 메워주고 다시 한번 이 하얀색 선 70K 선 상단에 안착을 하게 될 경우에는 레이븐코인 역시 하락세를 멈추고 주요 매물대 상단에 안착하는 모습과 함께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도 있겠는데요. 레이븐코인이 매우 위태로운 상황에서 줄타기를 하고는 있으나 밀린다 하더라도 이 라인에서는 지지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라인과 이 라인 사이에서 횡보를 거듭하면서 윗매물이 정리가 될 경우에는 비트코인의 반등 시기와 함께 레이븐코인의 동반 상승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반감기가 여전히 남아있고 반감기 이후에도 충분히 추세를 강하게 끌어올렸던 과거 기록이 있는 만큼 아직은 포기할 때가 아닌데요. 특히 이렇게 업비트의 BTC 마켓에서는 조금 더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관점으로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려보셔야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이런 반감기 폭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폭락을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2번이나 레이븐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 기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매도 시기를 놓칠 경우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일제히 급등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레이븐 코인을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레이븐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직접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아래 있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